어, 이제 어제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수련회를 갔어요. 가평에서 어, 이제 어제 집회와 또 이제 여러 가지 행사를 시작을 하는데, 음, 아이들이 이제 한 스물네 명 정도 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렇게 이제 오신 분들이 교사를 포함해서 어른들이 한 열여섯 명이 온 거예요. 이제 보낸 아이들도 좀 걱정도 되고 또 저녁에 아이들을 이제 바비큐를 해준다고 하니까 도와주시려고 이제 많이 오셨습니다. 와서 이제 그 보는 눈빛들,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쳐다보는 또 표정들, 사실은 이 아이들이 집에 있으면 십 대 아이들이 얼마나 속을 썩이고 얼마나 걱정거리가 되고 근심거리가 되는지 몰라요. 근데 참 이 아이들도요, 수련회 장소에 와서 그런지 몰라도 어, 정말 즐겁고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꼭 예수님 만나기를 바라며 또 기도해주고 나왔는데, 어제 이제 어때, 어제 선생님들에게 어때요? 기도해도 잘 되고 있나요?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아이가 정말 눈물을 많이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는 얘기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뭔가 하나님과의 대화가 되고 기도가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참 기쁘고 즐거웠어요. 왜 기쁘고 즐거울까요? 예수를 알아가는 과정, 예수와 함께하는 시간, 그 시간의 발걸음이 시작됐다는 것은 그 인생의 큰 기쁨과 소망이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함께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돌아봐 주신다고 한 함께 동행하는 그런 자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어, 참 우리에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바로 관계예요. 우리의 모든 관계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자리에서 사랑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의 고백을 통해서 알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절에 보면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니까 굉장히 특별한 것 같지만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뭐, 뭐 샤론의 꽃 예수 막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샤론의 꽃이 아름답고 특별한 꽃이 아니라 샤론이라는 표현이 평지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냥 평지에 나 있는 수선화 꽃이에요. 골짜기의 백합화, 골짜기에 피어난 꽃이에요. 여러분, 들에서 골짜기에서 자라는 꽃이 쉽게 자랄 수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바람과 비와 또 많은 짐승들의 발, 그 발자국을 피해 다니며 자라날 수밖에 없는 꽃들이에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과 상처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시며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이 절 말씀 보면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수많은 가시나무 속에 둘러싸인 백합화, 여리디 여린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주님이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 기억하시죠? 그 어떤 찬양이요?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가시밭에 있는 백합화인데 여리디 여리고 부족한 우리인데 예수의 향기가 날리게 하시고 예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있게 하신 거니까 그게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은혜가 되는 거예요. 어제도 토요일도 우리가 나눴던 일 장 말씀에 게달의 장막과 같은 우리, 여러분 검게 그슬리고 아무 볼품도 없는 우리이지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으니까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았습니까? 삼 절에 보세요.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그럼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라고 해요. 사과나무는 뭐예요? 사과나무는요, 이게 뭔가 풍성과 결실을 표현하는 그러한 열매입니다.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고 그 사과나무 그늘에 앉아서 기뻐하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크고 자기가 사랑하는 그 상대, 나의 사랑하는 자, 여인이 사랑하는 그 왕, 정말 그 주님이 얼마나 크고 놀랍고 풍성하기에 그 입에서부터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찬양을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자기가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찬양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무언가 됐다고 생각하고 내가 무언가 준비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찬양할 수가 없어요. 왜요? 찬양 받을, 자기가 찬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에 찬양의 자리가 끊겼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자리가 끊겼나요? 그러면 뭐가, 뭐가 문제예요? 내 스스로가 지금 교만의 자리에 있고 내 스스로가 지금 자만의 자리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자리는 우리의 연약함 속에 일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때 약할 때 강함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그걸 경험한 사람들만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는 수풀의 사과나무 같고 나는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한다. 주님 안에 있을 때 사 절에 보세요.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가고, 여러분 오 절에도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사랑의 고백들, 육 절의 말씀 보세요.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 또 때로는 홀로 있는 그 순간에 혼자 두지 않으시고 오른팔로 내 머리를 고이시는 분, 또 아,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시고 왼팔로 나를 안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이 사랑에서 헤어지기 싫으니까 칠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깨우지 말아라. 내 사랑하는, 내 사랑을 원하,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어 깨우지 마라.
그리고 팔 절의 말씀 보시면 구 절 말씀까지 그 사랑이 나를 향해 오는 그 모습을 그리워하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 그 자리가 바로 사랑받는 사람의 자리라는 거예요. 어느덧 예배의 자리와 말씀의 자리와 찬양의 자리가 사그러졌다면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이 다시 회복해야 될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회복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회복합니까? 어떻게 일어섭니까? 어떻게 그 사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까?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십삼 절도 보세요. 무화과 나무에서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여러분들, 주님이 우리 곁에 서서 우리를 향해 음성을 들려주시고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려 주시는 우리 주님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너무나도 사그러진 모든 찬양과 영광의 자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고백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고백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라는 것이죠. 여러분, 십일 절에도 보세요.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십이 절 지면에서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십사 절 보세요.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여러분, 너무나 낭만적이고 너무나 따뜻한 그런 고백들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왜요? 그 신랑의 소리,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라, 일어나 함께 가자. 여러분, 이 음성에 일어나 함께 가기를 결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음성 따라 가는 그 길이 잔치집과도 같고, 그 음성 따라가면 예수님께서 내 머리를 고이고 내, 내 머리를 고이고 나의 팔로 나를 안아주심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다음 세대를 키워내고 하는 게, 지난주 이제 지지난주 유치부부터 지난주 우리 초등부 성경학교까지, 오늘 중고등부 이제 중고등부 이제 교사들, 여러분 세상에 볼 때는 굉장히 미련해요. 정말 미련합니다. 왜요? 자기 휴가 휴가 낼 것을 이 아이들을 내서 휴가를 내고 그 자리까지 가고 자기 물질을 내고, 제가 어제 우리 그 함께한 성도님들 보면서 느꼈어요. 참 감사했어요. 왜냐면 아이들 막 고기를 구워주겠다고 다 오셔가지고는 거의 아이들만큼 오셔가지고는 고기 굽고 아이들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마지막까지 나오시는 분들이 옥수수까지 쪄놓고 아이들이 어떻게든 집회에 집중할 수 있게끔, 어떻게든 그 교제에 집중할 수 있게끔, 그리고 수많은 분들이 이리저리 많은 손길로 도와주시고 바라봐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것. 여러분, 왜 우리가 이것을 이야기할까요? 예수 만나면 되거든요.
예수님과 함께하면 모든 인생을, 모든 삶을 다 기쁨과 기대와 소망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걸 아니까 간절하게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도 그걸 누리게 하고 싶으니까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고 그 사랑을 나누는 자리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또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뭐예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요, 그 사랑을 온전하게 나눌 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남편과 아내를 전심을 다해 사랑해야 됩니다. 내게 맡겨주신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예요. 내 남편과 내 아내가 정말 특별한 문제가 있지 않다면, 여러분, 나를 어떻게든 그 삶의 자리가 연약함과 부족함을 나의 사랑으로 채워가는 것이 바로 내게 주신 사명이고, 내 자녀들을 그 마음 다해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내게 주신 사명이에요. 왜요? 우리가 이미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이미 그 큰 사랑과 그 깊은 사랑과 그 놀라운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무엇을 조심해야 됩니까? 살아가면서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포도원이 불이 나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포도원에서 어떤 큰 문제가 뭐 재앙, 뭐 폭풍이 일어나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포도원에 들어온 작은 여우가 여기저기 여기저기를 헤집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여우에게 틈을 주면 되지 않아요. 여우가 어디를 통해 들어옵니까? 작은 틈을 통해 들어오는 거예요. 작은 빈 곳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게 뭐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요, 예수님을 바라는 마음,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그 마음을 잠시 놓쳤을 때 그제를 파고드는데 사실 큰 문제가 아니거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부부간에 싸울 때, 여러분이 자녀들과 싸울 때, 여러분 뭐 세계 평화와 민주주의와 뭐 공산주의와 나라와 민족의 앞으로의 일을 위해 염려하며 싸우는 일은 없잖아요. 여러분이 특별한 걸 가지고 뭐 이 하남시 지역에 어? 뭐 발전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잖아요. 작은 것 하나, 그 조그만 것 하나를 용납하지 못해서 무너지는 자리가 공동체의 자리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를 받는, 예수를 안고 있는 사람은요, 항상 경계, 요즘 느헤미야서 배우는 게 뭐예요? 파수. 계속해서 내 삶의 자리 영역들을 돌아보고 지켜보며 어느 틈에서 예수가 아닌 다른 것이 내 삶의 영역의 중심에 서지 않게끔 계속해서 나를 되뇌며 돌아보게 되는 자리, 그 자리를 통하여 나를 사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왜요? 십육 절 보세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드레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여러분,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다. 어떤 말씀 생각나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가 주님께 속하고 주님을 내 안에 담고 있으면 뭐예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예수 안에 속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 뜻대로 바라는 자리가 사랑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바라는 자리에서 하나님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어제 그래서 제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있어요. 야, 오늘 내가 보니까 너희 중에 예수 만날 아이들이 있다. 먼저 예수 만난 아이들. 작년에 마침 작년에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아이가 있어요. 정말 그 아이가요, 예수님을 작년에 만나고 나서 그 삶의 모든 영역이 바뀌었어요. 정말 요즘에는요, 가끔 이제 요즘 지방에서 학교를 다니니까 이 주말, 주일날 오면은요, 그 중학교 삼 학년짜리 아이가 제 방에 문을 두드려요. 똑똑 열고 들어와서 저한테 인사를 하고 가요. 목사님 저 왔어요 하고 인사를 하고 가요. 그리고 이번에도 수련회 간다고 친구들을 계속 꼬셔서, 왜냐면 자기가 그 맛을 아니까, 자기가 예수 만나는 그 기쁨을 아니까 친구를 데려가 데려가서 제가 어제 그랬습니다. 네가 앞뒤에 있는 친구들 안수해줘라. <laughs> 네가 머리를 잡고 기도하다 안 되면 머리끄댕이를 잡아 당기든지 아무튼 간절한 마음으로 네가 기도하면 될 거야. 왜? 네가 만난 하나님을 친구도 만나야 되니까. 친구가 만난 하나님을 선배 후배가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그 사랑으로 있는 자리가 어때요? 모든 자리를 넉넉함으로 바꾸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오늘의 고난과 오늘의 수치와 오늘의 모욕과 오늘의 부족을 아무렇지도 않게 담담하게 받아내며 내일의 기대와 소망과 기쁨으로 나아간 능력이 예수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의 신랑 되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여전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될 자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신랑을 사모하는 마음, 신랑의 초대에 반응하는 자리예요. 여전히 세상에서 다른 소리를 낼 거예요. 여전히 세상에서 네가 왕이 되고 네가 주인이 되고 다른 더 좋은 것들이 많다고 여러분을 현혹하고 미혹시킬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내어주신 사랑만큼 고귀한 사랑은 없고, 나를 위해 영생을 예비하신 만큼 확실한 사랑은 없는 거예요. 오늘도 이 사랑으로 넉넉하게 이겨내는 여러분, 여러분 시간 이 음성 들으셔야 돼요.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오늘 내 육체는 피곤하고 고단하지만, 내 육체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피폐하지만, 이 음성을 듣고 반응하는 여러분에게 그 사랑과 그 이름의 능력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리고 우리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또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그 음성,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주님이 우리를 가장 아름답게 바라보아 주시기에, 주님이 우리의 삶을 고귀하게 인도하시기에 오늘도 육체는 연약하나 그 음성 듣고 일어나 반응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성도들의 삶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주님 안에 거하여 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다 듣고 은혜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동일하게 동일한 음성과 사랑으로 늘 우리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우리의 주님, 사랑의 주님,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